네, 안녕하세요. 드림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대전 근교 경치 좋고 조용한 마을에 세컨 하우스를 하나 보러 나왔습니다. 앞에가 계룡산이고 여기는 대전 근교 공주시 계룡면 중장리입니다. 대전과 세종 도심에서 약 한 30분 정도 거리로 잠깐 잠깐씩 작은 텃밭을 가꾸며 전원생활을 즐길 수 있는 장소로 인기 있는 지역입니다. 도로 여건은 아스팔트 포장도로 약 한 3m에서 4m 정도 되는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접해 있기 때문에 사람이나 차량 진출입은 전혀 문제 없습니다. 주변에는 시골 단독주택들이 옹기종기 모여 있습니다. 바로 앞에 보이는 단층주택인데 제가 올라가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경치도, 시골 마을 경치도 좋습니다. 바로 옆에는 계룡산 국립공원이 있고요. 그리고 이쪽 방향으로 차로 한 10분 이내에 갑사유원지 피서지와 갑사 사적지 절이 있습니다. 대전에서 한 30분, 그리고 세종에서 30분 정도 거리로 세컨하우스나 전원주택으로 인기 있는 지역입니다. 도심에서 교통 접근성도 좋고 마을 분위기도 상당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인근에 유해업소, 냄새나는 축사, 혐오시설, 묘지 그런 게 없습니다. 이렇게 도로에서 이 계단, 데크 계단을 타고 이렇게 올라가시면은 이렇게 보이는 단층 단독주택입니다. 바로 옆에도 이렇게 타인 소유의 단층 단독주택이 있고요. 뒤쪽에는 작은 야산이 있고 방이 두 칸이고요. 화장실 하나, 넓은 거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난방 방식은 현재 기름 보일러입니다. 아직까지 도시가스는 들어오지 않고 저쪽에 개도 있는데 짖지를 않네요. 상당히 순해 보입니다. 지금 현재는 이렇게 마당에 보시면은 잔디가 깔려 있는데 이쪽 부분에다가 필요하시면은 약간의 텃밭도 가꿀 수가 있는 대지 면적입니다. 대지 면적이 157평이고요. 이 주택의 단층 주택의 연면적이 21.7평입니다. 이렇게 수도도 들어와 있고 여기가 현관 출입구이고요. 방이 두 칸, 요 지금 앞에 보이는 요 조립식 판넬로 이게 최근에 이 수납 공간, 여러 가지 잡다한 물건들을 보관할 수 있게 수납 공간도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이거 최근에 증축을 했다고 합니다.
주택 앞에서 바라보는 경치입니다. 저쪽이 계룡산이고요. 남향이고 경치도 좋습니다. 시골 단독주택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있고 동네도 상당히 조용합니다. 세컨하우스 잠깐 잠깐씩 5도 2천용으로 한 이틀 정도나 잠깐 잠깐씩 쉬고 갈 수 있는 공간으로는 상당히 좋습니다. 이렇게 야외 데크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여기서 고기도 꺼 먹을 수 있고 그런 장소로 딱 좋은 것 같습니다. 한번 내부로 들어가서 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가 출입구 현관이고요. 이쪽에 여기가 최근에 이 조립식 판넬로 증축을 하셨다고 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세탁기나 김치냉장고도 있고 약간 짐이 있으신 분들은 여기에다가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현관 문 설치되어 있고요. 시골이다 보니까 이렇게 신발장은 이렇게 간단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로 들어가 볼게요. 딱 들어가시면은 거실이 나옵니다. 이렇게 거실, 거실은 상당히 넓어 보입니다. 방 두 칸 치고는 거실이 있고 이렇게 주방. 아까 여기가 제가 처음 보여드린 공간인데 이 거실과 이렇게 이어지는 구조입니다. 저쪽에 화장실 쪽으로 가볼게요. 이쪽이 화장실이고 화장실도 그렇게 작지는 않습니다. 이쪽에 방, 이게 작은 방이고 여기가 안방입니다. 구조론 이렇고 지금 현재는 이 소유자분이 상시 거주하는 게 아니라 잠깐 잠깐씩 왔다 갔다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잘 완전히 상시 거주하는 용도로 잘 꾸며 놓지는 않고 간단한 집만 최소의 필요하신 집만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경치는, 동네 분위기는 제가 한 바퀴 돌아봤는데 동네 분위기는 좋고 경치도 좋고 조용합니다. 그리고 도심 대전과 세종에서 접근성도 상당히 뛰어나고 인근의 뭐 생활 편의시설도 뭐 도심처럼 완벽하지는 않지만은 어느 정도 기본적인 생활 편의시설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5도 2촌, 뭐 일주일에 두 번 이틀 정도 텃밭을 일구며 생활을 할 수가 있는 그런 공간으로는 진짜 최적의 장소입니다.